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61년생 정동분 7-2 꼬마목수. 그날도 일요일이었지. 일요일이었으니까 순아 집에 놀러갔을 테고, 그때 순아한테 나이차 많이 나는 오빠가 하나 있었어. 그 어둑어둑한 판잣집에서 순아랑 밥 먹고 수다 떨고 있는데 순아 오빠랑 오빠 친구가 드라이브 가자고 하더라. 오토바이 타고 좋다고 따라 나선겨. 호호호. 고순아는 자신의 오빠 뒤에, 동분은 오빠 친구 뒤에 그렇게 오토바이를 나눠 탔단다. 오토바이가 처음이었던 동분은 오빠 친구를 바짝 끌어안았다. 그래도 긴장했는지 등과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혔다. 오토바이는 그대로 출발했다. 동분은 눈을 질끈 감았다. 얼마나 달렸을까. 이마에 맺혔던 땀이 식을 때쯤 슬쩍 눈이 떠졌다. 풍경이 빠르게 지나갔다. 귀에 감기는 건 오직 오토바이 엔진 소리뿐이었다. 그때 동분은 묘한 해방감 같은 것을 느꼈던 것 같다고 기억한다. 그때 엄마를 태워줬던 오빠 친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 오토바이를 타고 도대체 어디에 간 건지, 가서 뭘 했는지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신기하게도 그 장면만 생생해. 질끈 감았던 눈을 살짝 떴던 그 순간 말이여. 아, 시원한 봄바람이 이마를 스치는구나 하면서 온몸에 잔뜩 들어갔던 힘이 스르륵 풀리더라고. 아, 이게 말로 설명하려니까 어려운데 몸이 좀 붕 뜨는 것 같으면서 우주에 나가면 이런 느낌일까 싶은 감각이 들더라고. 이래서 사람들은 오토바이 오토바이 하는구나 깨달았지. 호호호. 아무튼 가끔 생각나. 그날의 그 시원한 봄바람이. 친구 부러워하는 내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서 제화 공장에 다닌 3년여 동안 동분 옆엔 늘 고순아가 있었다. 남자 직원들까지 니들은 맨날 둘이서만 붙어 다니냐고 라고 질투할 정도였다. 둘 다 가난하게 자랐고 그래서 일찍부터 공장에 다니긴 했지만 큰 걱정이나 고민은 없었던 것 같아. 그래봐야 19, 20, 21였으니까 젊었잖아. 그래도 순아 생각하면서 즐겁게 놀았던 기억, 그 어두컴컴한 판잣집에서 밥해먹고 수다 떨고 이따금 못 부리고 시내로 놀러나가고 그럴 때면 예쁘다고 서로 칭찬해주고 그런 추억밖에 없는 것 같아. 동분과 고순아가 멀어지기 시작한 건 함께 다니던 제화공장을 나오면서다. 공장 사정이 어려워졌다. 월급이 밀리면서 하나둘 공장을 떠났다. 동분과 고순아도 공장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 그때 동분은 기숙사에서 나와 언니 집으로 들어갔고 고순아는 다른 공장에 곧바로 취직했다. 나도 좀 쉬었다가 순아 다니는 공장으로 가려고 했었지. 안 그래도 순아가 그 공장 사장님한테 얘기해놨거든. 그래가지고 언제부터 출근하기로 예정이 됐었지. 그런 찰나에 니네 아빠를 언니 집에서 다시 만난 거 아니여. 자세한 내용은 61년생 정동분사 엄니 다 끝났어. 나 그 남자랑 잤어 편 참고. 그러는 바람에 일사천리로 청주에 신혼집을 차렸다는 거 아니냐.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했던가. 지금처럼 핸드폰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집 전화도 귀하던 시절이었으니 한번 만나는 게 일이었다. 더욱이 신혼생활 1년 만에 시부모 댁으로 들어간 동분 앞에 펼쳐진 상황은 그야말로 지옥이었다. 아니 차라리 지옥이 나을 정도였다. 괴팍하고 깐깐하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시어머니와 시아버지 백수건달 알코올 중독 막내 시동생 여기에 동분과 그의 남편 송일령까지 우선 어른만 다섯이었다. 거기에 더해 조카 2명 술 먹고 사람 때려 깜빵 간 시아주버니와 그런 상황을 견딜 수 없어 집 나가버린 그의 아내 그리하여 버려진 과 동분의 큰아들 주성까지 애가 또 셋이었다. 이 가운데 밖에 나가 돈 벌어오는 사람은 송일령뿐이었다. 회사 택시 굴려 8명 생계를 겨우겨우 책임져야 했던 송일령도 딱하지만 그런 송일령과 결혼하는 바람에 이 모든 상황을 떠안은 동분 사정에 비할 바는 아니었다. 그야말로 모든 상황이 아비규환, 엉망진창, 아수라장, 와장창창, 대환장 파티였다. 이 글 쓰고 있는 내 머리가 다 어질어질해질 정도다. 소설보다 더 소설 같은 동분의 시집살이 이야기는 다음에 제대로 다뤄보기로 하자. 어쨌거나 그런 상황이었으나 동분이 한가롭게 한가하게 앉아 고순아와 전화하고 약속 잡아서 맨날 시간이라는 게 도대체가 어디에 있었을까? 껌딱지처럼 붙어 다녔던 동분과 고순아는 그렇게 멀어져 갔다. 고순아와 마지막으로 만난 건 1985년 동분 나이 25 때다. 오랜만에 순아한테 연락이 와서 결혼한다고 그래서 결혼식에 갔었지. 3살짜리 니네 형 데리고 엄마나 니네 아빠나 형편이 안 좋아서 결혼식을 따로 안 했잖아. 그냥 청주에 신혼집 차리고 살았지. 드레스 입은 순아 보니까 무지하게 부럽더라고. 결혼식 끝나고 얼마 안 있어서 또 연락이 온 거야. 신혼집에 한번 놀러오라고. 말하자면 집들이였던 거지. 그 신혼집에 한번 놀러왔던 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 그 뒤로는 순아 만난 기억이 없으니까. 동분이 결혼해 시집살이 하는 몇 년간 고순아는 줄곧 공장에 다녔다. 그러다 결혼한 거니 그래도 모아둔 돈이 좀 있었던 모양이다. 거기에 고순아 남편 직장도 번듯했단다. 그러니까 신혼집도 제법 그럴싸했으리라. 단독 슬라브 주택이었어. 대문 열고 들어가니까 쬐끄만 게 쬐만하게 마당도 있고 방도 두 칸이나 있고 주방도 깔끔하니 좋더라고. 그 신혼집에서 커피를 타주는 순아가 그날따라 왜 그렇게 낯설게 보였나 몰라. 그때는 엄마가 어렸잖여.
겨우 25이었으니까 아무래도 마음이 작았겠지. 지금 생각해보면 공장에 같이 다닐 때도 그랬던 것 같아. 없는 처지끼리 서로 모습을 보면서 안도하는 마음, 그런 작은 마음으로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 순화는 아니었을지도 모르는데 엄마는 그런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 그랬던 순화가 화려하게 결혼식도 하고 멋진 신혼집에서 커피도 찾아주니까 거리감이 느껴지더라고. 상대적으로 내 처지가 더 초라해 보이기도 하고. 물론 그때 엄마 사는 게 워낙 힘들 때였으니까 아침 먹고 돌아서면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점심 먹고 돌아서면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저녁 먹고 돌아서면 설거지하고 셋이나 되는 애들 씻기고 정말이지 눈코 뜰 새 없긴 했지. 근데 그런 건 다 핑계고 그냥 더는 못 만나겠더라고. 순화를 부러워하는 건 내가 너무 옹졸해 보여서 그런 내 모습이 너무 안쓰러워서 또 그런 마음을 갖는다는 게 순화한테 너무 미안해서 어디서 잘 살고 있겠지. 엄마는 자신의 작았던 마음에 관해 끝내 친구를 잃게 만든 그 작은 마음에 관해 고백하듯 덤덤하게 풀어냈다. 그래서 그날 나는 좀 먹먹한 마음이 들었다. 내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엄마는 언제나 내 손을 꼭 잡아줬다. 나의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져서 더 이상 버텨낼 수 없었을 때 마지막까지 내 손을 잡아준 건 엄마였다. 나에게 엄마는 그런 사람이었다. 언제나 단단하고 큰 어른 존재만으로도 힘이 되는 그런 사람. 그런 엄마에게도 바스러질 것처럼 여리고 작았던 시간이 있었다. 그 시간을 생각했다. 25세의 동분이 견뎌야 했던 그 시간에 관해서 그날 나는 할 수 있다면 시간을 훌쩍 건너뛰어 25세의 동분에게 달려가고 싶었다. 엄마가 나에게 그러했던 것처럼 달려가서 꼭 안아주고 싶었다. 그리고 말해주고 싶었다. 괜찮다고, 다 괜찮다고. 1985년 고순화와 마지막으로 만났을 즈음의 25살 동분과 큰아들 주성. 동분은 고순화 결혼식 때도 큰아들 주성을 데리고 갔었다.